참 신기하게도 내 동생이 결혼을 한다. 우리 커플보다 오래 만났고 이제 직장도 있을 만큼 나이도 먹었다. 어쩌면 결혼하는 것이 당연한데 믿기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남동생과 나는 다섯 살 차이 난다. 나이 차이도 있고 다른 형제 자매보다는 싸우는 횟수도 적고 사이좋게 지냈던 것 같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하면 내 동생은 무언가 발끈하는 느낌이다. 동생이 중학교 이전에는 나보다 작았기 때문에 나한테 많이 당했다라는 의견인데 나는 다른 형아들이나 다른 누나들과 같이 안 산 게 다행이라고 얘기했다. 육 학년 때 동생은 일 학년이었으니 등하교도 같이 한 적 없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다르다. 만날 일이 자주 없었지만 만나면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난다. 하루는 엄마한테 학습지 다 했다고 거짓말하고 물총놀이 하다가 엄청 혼난 적 있지. 또 하루는 둘 다 내복바람에 현관문 앞에 쫓겨났다가 아빠 퇴근할 때 들어와서 밥 먹었지. 푸들 강아지가 태어난 날 서로 너무 신기해했고 집에 도둑이 들어왔을 때 푸들이 엄청 짖었는데 도둑이 들어온지도 모르고 그냥 잤어. 동생에 대한 많은 기억들 중 가장 먼 기억인데 아주 강렬해서 여전히 생생하다. 동생은 두 살 정도라 기억이 없다. 친한 가족과 어른들이 볼링장에 종종 갔었는데 그날도 나는 동생을 돌봐야 했다. 나도 어려서 돌보는 게 어색하긴 해도 내가 제일 언니이기에 책임이 막중했다. 잘 걷지도 못하는 동생이 아장아장 미끄럼틀 내려오는 곳으로 올라가려 했다. 거긴 올라가는 곳이 아니라고. 계단으로 가자고 하려던 찰나 동생은 넘어졌고 기억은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있다. 아빠가 운전을 하고 조수석에는 엄마가 울면서 은찬이를 안고 있다.
나도 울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순간을 떠올리면 슬픈 감정이 든다. 결국 응급실에 도착했고 나는 혼자 밖에 있었다. 엄마와 아빠는 긴급 처치하러 같이 수술방에 들어가셨다. 내 기억엔 한 열 반을 꼬맸던 것 같다. 동생 울음소리가 크게 들렸다. 아무튼 그 흉터는 보이지 않을 만큼 동생은 커졌고 이제 오랫동안 만난 여자친구와 결혼도 한단다. 그날의 기억은 간호사가 나에게 동생을 왜 제대로 못 돌봤냐며 주사를 놓으려고 했던 것 같다. 나는 동생을 너무 예뻐했는데 그날만은 깡이었다. 그 동생에게서 그 동생처럼 귀여운 조카도 기대하게 된다. 물론 아직은 동생 포도 있고 충분히 신혼을 즐기라고 하고 싶다. 결혼을 하면 또 어른이 되기 위한 수많은 관문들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매형과 누나를 찾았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동역자 커플들이 되어 각자의 길에서 서로의 돕는 빛을 비추며 살아가면 좋겠다. 동생의 길을 기대하며 기도한다.